자, 다음으로 가볼게요. 그 다음은 224번. 쌤이 가우스 함수는 조금 이따 옆에 붙어서 알려줄게. 알아는 놔야 돼. 왜냐면 센에서도 나오고 학교 기출문제에서도 은근히 좀 나오거든. 자, 보겠습니다. 자, 얘가 실근을 가져야 한다. 근의 개수와 관련된 건 무조건 판별식. 판별식이 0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이 0이면 중근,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따라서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를 만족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구나 해주시면 되는 거죠. X계수가 지금 짝수잖아. 2의 배수잖아. 짝수면 짝수 공식에 대입해도 된다고요. B' 제곱 2로 나누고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C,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5K 마이너스 4가 0 이상을 만족하는 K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구나. 전개 진행하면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1이 되고 K제곱 K제곱 없어지고 K끼리 계산한 게 3K, 상수항끼리 계산한 게 마이너스 3, 0 이상. 따라서 K는 1 이상 범위를 만족하면 실근을 갖는다 볼 수가 있는 거지. 안 어렵죠? 다음은 225번. 똑같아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근데 내가 말했지. X제곱 계수가 0이 되면 된다 안 된다? X제곱 계수에 미지수 붙어있으면. 이거 먼저 써놓고 시작하라고. 제일 많이 놓쳐. 따라서 x제곱 계수는 0이 되면 안 된다를 써놓고 판별식이 0보다 커야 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구나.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ac 0보다 커야 해를 만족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자. 전개 진행하면 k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k-1 전체 제곱이어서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1이 되는 거고, k제곱 길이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분배 어떻게 해주면 2k 마이너스 1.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k값 범위라는 것은 2분의 1보다 크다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런데 아까 k x제곱 계수가 얼마가 되면 안 된다고? 이거 0이 되면 안 되니까 k는 1이 되면 안 되죠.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 2분의 1보다 큰데 1이 되면 안 된다고. 조건 만족하는 k 범위 어떻게 돼?
왜 시선을 피해? 이거 만족하는 K 범위 어떻게 되냐고. 너희가 범위 쓸 때 K가 2분의 1보다 크고 K는 1이 되면 안 돼요 라고 써도 답으로 인정이 되긴 해요. 근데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답은 아니야. 그럼 이걸 쓸 때는 어떻게 쓰는 게 좋냐? K가 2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또는 K가 1보다 크거나 라고 써주는 게 제일 베스트야. 답지도 이렇게 써 있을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2분의 1보다 큰데 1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2분의 1부터 1까지랑 1보다 크다 범위라고 써주는 거라고. 이렇게. 이해 가시죠? 오케이? 조심해야 돼 이거. X제곱 계수 나와 미지수 붙어있으면 무조건 0이 되면 안 돼를 먼저 써놓고 저걸 생각해놓고 시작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 아마 이거 몰라가지고 틀렸지 않았을까 싶고. 다음으로 가보자. 231번. 두 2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같을 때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면 근이 서로 같다는 것은 얘를 만족하는 x값을 구해보세요 한 거니까 절대값이 한 개 나와 있잖아. 그러면은 범위가 몇 개로 나뉘어? 몇 개로 나뉘어? 두 개. 2보다 작다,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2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0 같은 거 골라서 대입해보면 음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서 나와야 되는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이걸 플러스로 고친 것도 마이너스를 곱했다 보시면 된다고요. 그럼 요거 방정식 풀어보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6은 0이 돼서 인수분해 진행하면 x 더하기 3 곱하기 x 빼기 2는 0. X는 그래서 마이너스 3 또는 2인데 2보다 작은 건 마이너스 3인 거지. 두 번째는 2 이상이면 제가 그대로 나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에 마이너스 4는 0. 그럼 요거 간단하게 만든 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인수분해 진행한 게 x 빼기 2, x 더하기 1은 0. 따라서 x는 2 또는 마이너스 1인데 둘 중에 범위를 만족하는 건 2가 되어야 한다. 그럼 2와 마이너스 3을 얘가 갖고 있다, 근으로. 그럼 2와 마이너스 3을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세우는 거 어떻게 세워서? 알파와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어떻게 세운다 배웠어? 눈싸움 하자는 거야? 어떻게 세웠어? 알파 베타.
모르면 모르겠어요. 알면 알겠어요. 대답 좀 해봐. 너는 대답 안 하면 한 명씩 다 물어본다. 모르겠어? 알파랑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이건 알아야 돼. 어? 봐요. 얘 근이 뭐야? X는 2 또는 5지. 맞아? 이걸 거꾸로 가겠다는 거야. 거꾸로. 그래서 너희한테 만약에 2 또는 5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세워봐 하면은 이렇게 세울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얘만 있어? 앞에 2 붙인 거나 3 붙여도 해는 똑같이 2랑 5를 가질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a배에 x 빼기 2 곱하기 x 빼기 5라고 세울 수 있다고. 그래서 나는 두 근을 알파와 베타를 갖는 2차 방정식을 세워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2차 방정식을 a 가로 열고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는 0이라고 세울 수가 있는 거라고. 오케이? 근데 두 근이 이렇게 편하게 안 나온다고. 더럽게 나온다고. 그래서 전개를 해준 식으로 외워달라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알파 더하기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0이라고. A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0이라고 세울 수 있다라고 기억하라고. 이렇게 외워놔야 두 근을 2 더하기 i와 2 마이너스 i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세워주세요 하면은 이걸로 세우면 귀찮잖아. 이걸로 세우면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 곱하기 x 마이너스 2 더하기 i는 0이라고 세워야 되는데 귀찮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두 근을 더한 게 얼마야? 합은 4지. 그러니까 a 가로 열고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x, 두 근의 곱이 얼마야? 5지. 그러니까 플러스 두 근의 곱은 0이라고 세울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달라는 거라고. 그래서 앞으로 너희는 두 근을 얘로 갖는 2차 방정식 세워주세요 하면 항상 요걸로 세우는 연습을 하시라고요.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는 플러스 x가 되는 거라고. 왜냐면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인 거니까. 인정하죠? 그리고 플러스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6은 0이라고 세워준 2차 방정식 얘가 얘랑 똑같다 볼 수가 있는 거라고. 그래서 a는 1이 되고 b는 마이너스 6이구나 정리할 수 있는 거지. 기억할 수 있죠? 오케이?
침묵 게임이야? 말하면 한 대 맞나? 지원이 괜찮지? 네, 다음 232번. 약속에 관련된 문제만 나오면 너희들은 왜 이렇게 작아지는가? 약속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약속을 지켜주세요. 새로운 연산을 약속했다는 거야. A 별 B를 2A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더하기 1이라고 약속을 했다고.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그럼 X 별 X는 A 자리에 X를 넣고 B 자리에 X 넣어준 식을 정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좌변에 해당하는 얘는 2x제곱이 되지. X, X 들어가니까. X 별 X라며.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되는구나. 좌변이. 1별 x는 그대로 넣어보시면 절대값 써주고 1이랑 x가 들어갔다고. 그대로 간단하게 만들어보면 얘가 2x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x 되고 더하기 1 붙는 거지. 절대값 붙고요. 여기까지가 1별 x에 대한 연산이라고요. 그리고 플러스 1이 붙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 간단하게 만들어보면 1, 1 없어지고 x끼리 계산한 게 x가 되잖아. 결과적으로 우리는 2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은 절대값 x 더하기 1을 풀어주세요 얘기한 거라고 지금. 그럼 절대값 나왔으니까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진짜 <laughs> 이것도 진짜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범위 설정해야지. 0 이상 0 미만. 0 이상일 땐 그대로 나와. 그래서 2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은 x 더하기 1. 왼쪽 다 넘겨주면 2x제곱 마이너스 3x는 0. 둘을 x로 묶으니까 x가로 열고 2x 마이너스 3은 0, x는 0 또는 2분의 3인데 둘 다 범위를 만족하죠. 0 이상이니까. 둘 다 해가 된다고 그래서. 0 미만일 때는 절대값 x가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서 나와. 그러니까 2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은 마이너스 x 더하기 1. 왼쪽 넘겨주면 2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 는 0이 돼. X로 묶어주면 x가로 열고 2x 마이너스 1은 0, x는 0 또는 2분의 1인데 0보다 작은 건 존재하지가 않죠. 요때 해가 없는 거라고 이렇게. 따라서 해는 얘가 되는 거야. 인정하겠지? 233번.
2차 방정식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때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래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범위라는 건 판별식이 어때야 한다고? 0보다 작아야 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b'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야 한다. 그런 다음에 전개를 진행하면 k제곱 더하기 4k 더하기 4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4 0보다 작아 k제곱 k제곱 계산해보면 4k 마이너스 22 0보다 작아. 따라서 계산을 해준 k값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5보다 작아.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라는 것은 1, 2, 3, 4 4개 나온다. 볼 수 있는 거죠. 인정할 수 있겠어요? 괜찮죠? 오케이. 다음 뒤쪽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질문하고 싶은 거. 질문하고 싶은 거.
이거 숙제 아니에요?
아, 여기는 숙제 아니었나? 아, 그래요? 여기는 쌤이 그럼 진도는 안 나갔나?
나갔어요.
아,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일단 거기까지 오답 좀 고쳐보고 있어봐요.